SEPD TV입니다. 3PD입니다. 3PD입니다. 경제, 산업, 재테크 분야를 해석하고 흐름을 분석하며 정보를 제공합니다. 교육, 엔터테인먼트도 참여합니다. 정치, 경제, 문화, 산업 분야를 다루면서 Political Economy, Entertainment and Science, Good Life, Happiness, Money, Rich Business Culture, 정치, 경제, 문화, 삶, 비즈니스입니다. 3PD, SEPD, Superior Excellence Platform 2입니다. Experience and Lecture and Talk Show도 합니다. 재테크, 주식, 부동산을 전문가가 참여합니다. 결론은 이 땅의 젊은 층부터 미래가 불안하고 중장년층도 노후 대비가 확실한 층이 적다는 것입니다. 중점적으로 주식, 부동산 등 재테크 관련 영상도 많이 올리려 합니다. 법인 체제로 운영합니다. 법인은 SEPD Inc., 컨설팅 R&D, 부동산 개발, 에이전시 비즈 등 3PD입니다. 실제 최고의 전문가들의 도움과 자료도 받아 참조합니다. 매일매일 대응은 안 하셔도 됩니다. 컨텐츠는 직접 작성하여 영상 제작합니다. 내용이 중요하지요. 책임있는 컨텐츠로 소중한 재산을 지키며 증액시키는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경제, 경영, 산업, 정책 기초는 그냥 숙지하세요. 세상은 경제는 정책의 영향이 존재합니다. 정책 효과는 시차가 존재합니다. 소중한 젊은 이들의 100만원, 1000만원이 소중합니다. 흐름을 중요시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이 콘텐츠를 확인합니다. GDI 아카데미와도 함께합니다. 자료 영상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시장 경제를 분석하며 산업 분석과 국제적 흐름을 분석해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튀르키예 공화국은 터키하고 알려져 있다. 약칭 튀르키예 터키어 TRKAY는 서아시아의 아나톨리아와 동남유럽 발칸반도의 동트라키아에 걸친 나라이다. 터키영어 터키 터키라고도 부른다. 수도는 앙카라이며 가장 큰 도시는 이스탄불이다. 북서쪽으로는 그리스와 불가리아와 접경하고 있으며 북동쪽으로는 조지아가 위치해 있고 동부로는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이란이 위치하며 남동쪽으로는 이라크, 남쪽에는 시리아와 지중해가 자리하고 있으며 서쪽으로는 에게해가 있다. 대략 80%의 인구가 튀르키예인이며 쿠르드인 인구가 15%에서 20% 정도, 나머지는 소수민족들이 있다. 튀르키예는 유엔의 창립 회원국이다. 동시에 NATO의 일원이자 IMF 세계은행의 멤버이자 OECD, OSCE, BSC, OIC 20의 가입국이다. 또한 튀르키예는 1950년에 유럽평의회에 참여하였고 1963년에는 EC에도 일부 참여하였으며 1995년에는 EU 관세동맹에도 참가하였다. 2005년부터는 유럽연합에 가입하기 위한 협상에 들어가었다. 2019년 3월 13일 유럽의회는 다만 튀르키예 가입 협상을 중지하기로 의결하였으나 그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지는 않고 있다. 튀르키예의 경제적, 외교적 힘은 지역 강국의 위상을 가져다 주었고 여러 국제기구는 튀르키예를 신흥개발국으로 분류하고 있다. 튀르키예는 공화국이다. 왕정이 아니다. 단일 의회 공화국이며 2017년에 국민투표로 대통령제를 도입하였다. 튀르키예는 국경이 매우 넓다. 8나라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데 북서쪽으로는 불가리아, 서쪽으로는 그리스, 북동쪽으로는 조지아, 동쪽으로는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을 경지인 나이세관 자치공화국, 이란, 남동쪽으로는 이라크와 시리아가 있으며 북쪽에는 흑해가 있다.
아나톨리아와 동트라키아 사이로는 마르마라해와 다르다넬스 해협, 보스포루스 해협이 있는데 이 바다는 유럽과 아시아의 경계로 인식되어 튀르키예는 두 대륙에 걸친 나라이므로 지정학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요지를 차지하고 있는 셈이다. 한국에서도 많은 관광객이 방문하고 있다.
그렇다 알려주시면.
관광산업이 매우 발달해 있다. 오스만 제국의 후계 국가이다. 튀르키예 국가명칭 변경은 국제사회에 중요한 시사점을 남겼다. 이는 단순히 이름 변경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국가 정체성과 문화적 자부심을 재확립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튀르키예는 다양한 국제개발 프로젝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지리적 위치로 인해 글로벌 개발의 핵심적인 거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글로벌 개발원은 튀르키예와 관련된 연구 자료를 제공하여 국제사회가 튀르키예의 전략적 중요성과 경제적 잠재력을 이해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이러한 변화와 활동은 튀르키예의 국제적 위상을 강화하고 글로벌 커뮤니티에서 보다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미래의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튀르키예는 계속해서 국제사회에서 주목받는 국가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한국이 투자한 기업도 잘 되기를 기대한다. 건설산업도 잘 발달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며 협업이 가능할 것이다. 무역도 확대가 가능할 것이다. 글로벌 개발원은 튀르키예의 경제적, 정치적, 사회적 발전에 관한 다양한 연구 보고서를 제공하고 있다. 이들 보고서는 튀르키예의 급속한 경제 성장, 혁신적인 기술 발전, 그리고 국제무역에서의 성공을 다루고 있으며 이는 전 세계 정책 결정자, 경제학자, 학계의 비즈니스 리더들에게 중요한 자료로 활용되고 있다. 한국과의 경제적 협력은 튀르키예의 화려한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추고 있다. 한국 기업들은 튀르키예 건설, 기술, 의료, 관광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양국 간의 무역 및 투자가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 튀르키예의 지속적인 발전은 국제사회의 큰 관심을 끌고 있으며 이를 통해 세계 무대에서 더 중요한 파트너로 부상하고 있다. 이러한 협력과 발전은 양국 간의 우호적인 관계를 강화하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견고한 기반을 마련할 것이다. 튀르키예의 국제적 명칭 변경은 단순한 이름 변화가 아닌 국가의 정체성과 미래를 향한 비전을 재확립하는 중요한 이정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튀르키예 진출대한 한국 기업은 한화그룹이 27곳이 넘고 최다이고 70기업이 넘는다. 튀르키예는 2023년 지진 피해가 있을 때에도 한국이 많은 도움을 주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튀르키예는 한국의 전통적인 우방으로서 경제적 협력의 중요성이 점점 더 부각되고 있다. 한국 기업들은 튀르키예의 전략적인 위치와 풍부한 인력 자원을 활용하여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투자를 늘리고 있다. 특히 제조업, 건설업, 에너지 산업 등이 주요 투자 분야로 꼽히며 LG전자, 삼성전자, SK이노베이션 등 주요 대기업들도 활발하게 진출하고 있다. 향후 튀르키예와의 경제 협력이 강화됨에 따라 주식시장에서도 관련 종목들이 주목받을 전망이다. 튀르키예 내 인프라 확충과 경제 성장에 따른 수혜가 예상되는 분야의 기업들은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갖고 있다. 이러한 기업들의 실적 개선과 함께 주식가치 상승이 예상되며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질 것으로 보인다.
따라서 튀르키예 진출 및 협력 사업에 대한 한국 기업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투자가 양국 간 경제적 상생 발전에 중요한 기폭제가 될 것이다. 한화그룹은 여러 가지 기업이 있다. 한화솔루션이란 기업이 있다. 한화솔루션은 태양광 에너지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튀르키예 시장에서도 그 기술력을 바탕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또한 현대건설도 다양한 인프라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튀르키예의 성장에 기여하고 있다. 이러한 한국 기업들의 적극적인 투자는 튀르키예 경제의 발전과 동시에 한국 기업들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다. 주식시장에서는 튀르키예 관련 종목들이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크며 이는 장기적인 투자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마지막으로 튀르키예와 한국 간의 지속적인 경제 협력을 통해 양국은 상호 이익을 추구하며 더욱 강력한 파트너십을 구축할 것이다. 이는 단기적인 경제 효과뿐만 아니라 양국의 미래 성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그리고 한화그룹에서 한화시스템이란 기업도 있다. 유망한 기업으로 분석된다. 한화시스템은 방산 및 ICT 분야에서 탁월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 이들은 튀르키예의 국방력 강화와 스마트시티 건설 프로젝트 등에 참여하며 양국 간의 기술 및 산업 협력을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 이러한 다양한 기업들의 진출은 튀르키예와 한국의 경제적 관계를 더욱 견고히 하며 상호 간의 경제적 이익을 극대화하는 데 일조하고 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튀르키예 내 한국 기업들의 활동은 단순한 투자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양국은 경제, 기술, 문화 등 다방면에서 협력하고 있다. 주식시장에서도 이러한 협력의 효용성을 반영한 긍정적인 움직임이 기대되며 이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양국 모두에게 유리한 기회가 될 것이다. 이외에 중동 국가 중에 부각되는 국가들이 많이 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대표적이다. 네옴시티란 프로젝트로 유명하다. 사우디아라비아 네옴시티 프로젝트는 중동 지역에서 새로운 경제 중심지로 부상하고 있으며 한국 기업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이 프로젝트는 첨단 기술과 친환경 에너지를 활용한 미래 도시 건설을 목표로 하고 있다. 삼성물산, 현대건설 등 주요 한국 기업들이 참여하면서 큰 기회를 모색하고 있다. 이러한 투자는 중동 지역에서 한국 기업들의 입지를 강화하고 상호 이익을 창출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한편 다른 중동 국가들도 한국 기업들의 투자를 환영하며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협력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예를 들어 카타르는 LNG 산업과 관련하여 한국 기업들과의 협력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다. 이러한 다각적인 국제경제 협력은 한국 기업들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이다. 결론적으로 튀르키예와 중동 국가들에 대한 한국 기업들의 투자는 단기적인 수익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을 갖춘 전략적 결정이라 할 수 있다. 이를 통해 한국은 글로벌 경제 무대에서 더욱 강력한 위치를 확립할 것으로 기대된다. 사우디아라비아의 경우는 순수한 수주하는 프로젝트는 그리 많지 않은 분위기이다. 장기적으로 돈이 묶이는 구조도 많이 있다. 수익성을 잘 따져봐야 할 것이다. 어쨌든 튀르키예는 우방으로 큰 거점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중도시장을 여는 거점으로 부각될 수 있다. 주식시장도 부각된다. 상호간 윈윈할 구조가 많이 있을 수 있다. SEPD TV입니다.